지난 십 일부터 십이 일까지 사월의 축제 이천십오 석촌호수 벚꽃축제가 열렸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송파엔 뉴스입니다. 송파 진로직업체험지원센터 꿈마루가 새 둥지를 틀었습니다. 지난 이십사 일 장지동 글마루 도서관에서 송파구청 별동으로 이전해 편리성과 접근성이 더욱 높아졌는데요. 새 단장과 함께 더욱 다채로워진 꿈마루는 기존 열일곱 개에서 총 스물네 개의 프로그램으로 확대 운영돼 청소년들을 맞이할 예정입니다. 꿈마루는 진로 탐색을 위한 직업체험을 연결해주고 직업 선택에 도움을 주는 알짜 정보를 제공해주는 곳입니다. 송파엔 사월 셋째 주 뉴스 시작합니다. 꽃과 음악의 향연으로 송파 곳곳이 아름답게 물들었는데요. 지난 주말 많은 관람객들이 찾았던 석촌호수 벚꽃축제에서는 다양한 부대 행사도 펼쳐졌습니다. 이천십오 석촌호수 벚꽃축제는 구립교향악단의 수변 연주로 화려한 막을 올렸습니다. 잠실관광특구 삼 주년 축하 공연에서는 명예보안관 위촉식과 관광안심지역 선포식을 갖고 화려한 불꽃놀이로 축제의 밤을 장식했는데요. 한편 석촌호수 동호 수변무대에서는 정오의 음악여행, 콘서트 등 다채로운 공연이, 서호에서는 송파구립 리듬체조단과 치어리더 등 다양한 공연이 펼쳐져 축제 기간 동안 석촌호수 전역을 꽃과 음악으로 물들였습니다. 관람객들은 벚꽃이 만개한 석촌호수 일대에서 다양한 행사들과 함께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. 다음은 사월 셋째 주 단신입니다. 송파구는 지난 구 일 구청 대회의실에서 사업장과 단체, 개인 스물네 명에게 이천십오 희망온돌 따뜻한 겨울나기 유공구민 표창을 수여했습니다. 지난 구 일 대한적십자사 사 층 강당에서 강남, 서초, 양천구가 함께 참석한 가운데 여성 리더 양성 프로그램 협약식이 열렸습니다. 앞으로 협약을 통해 여성 리더 양성 프로그램을 협조하고 자원봉사 활동에 참여할 예정입니다. 송파구는 지난 십일 일 친환경 농장 소리텃밭 개장식을 열었습니다. 이날은 참가자 삼백삼십여 명이 참석해 도시농업 교육을 받고 텃밭에 모종을 심었습니다. 지난 십일 일 진주아파트 정문 중앙로 테니스장 앞에서 입주민을 대상으로 잠실 진주아파트 벚꽃축제가 열렸습니다. 이날은 주민 노래자랑, 재능기부 공연, 먹거리 장터 등 다채로운 축제장이 펼쳐졌습니다. 이상으로 송파엔 사월 셋째 주 뉴스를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